안녕하세요. 배당통입니다. 초왕초 두 번째 컨텐츠는 배당주 수치 계산법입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쉬운데 다들 알겠거니 하고 넘어가면 왕초보분들은 또 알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어서 설명드립니다. 배당주를 고를 때 필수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시가배당률, 배당성장률, 배당성향 이렇게 세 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처음 접하는 분은 용어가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먼저 시가배당률은 다른 말로 배당수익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값에 대해 보겠습니다. 시가배당률의 말을 풀어보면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 대비 배당의 비율을 말합니다. 1년에 배당을 5달러 주는 종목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오늘 주가가 100달러라면 이 회사의 오늘자 시가 배당률은 5%가 됩니다. 그런데 주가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매일 변하죠. 내일 주가가 떨어져서 80달러가 되었다면 시가 배당률은 6.25%가 됩니다. 가끔 이것을 혼동해서 주가가 오르면 그만큼 배당을 더 받는 거 아니냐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시가 배당률은 배당을 현재 주가로 나눈 값입니다. 배당이 변하지 않고 같은 금액을 준다면 시가 배당률은 현재 가격의 변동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제가 보유 중인 애브비를 예시를 들어 설명하면 1년에 배당을 4.72달러를 주는데 어제 주가가 96.83달러이므로 4.72를 96.83으로 나누면 4.87%가 됩니다. 참고로 올해 1월 27일의 주가로 보면 배당은 4.72달러로 같으나 주가가 84.02달러이므로 시가 배당률은 5.62%가 됩니다. 시가 배당률이 달라진다고 배당이 달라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세요. 애브비는 올해 배당이 분기당 1.18달러로 예상되어서 올해 배당 예상액은 주당 4.72달러입니다. 두 번째는 배당 성장률인데요. 미국 주식 중에는 배당을 꾸준히 늘려서 주는 기업이 꽤 많습니다. 50년 이상 배당을 유지하거나 늘린 기업을 배당왕이라고 따로 분류할 정도인데요. 이런 기업의 정책이 지속되면 자연스레 장기 투자 문화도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간에 따른 인플레이션이 진행되는 만큼 30년 전 1달러와 지금의 1달러의 가치가 같지 않습니다. 30년 전 1달러로는 짜장면을 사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림도 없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년 배당금을 꾸준히 늘려준다면 그 기업은 가치에 비해 급등하지 않는 이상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을 겁니다. 이 수치는 여러 사이트에서 친절하게 계산해서 보여주는데 직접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애브비를 다시 예로 보여드리면 사이트에 나온 5년 배당 증가의 수치는 20.86%인데요. 이 숫자는 2014년 배당 대비 2019년 배당에 대한 결과입니다. 2020년은 아직 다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최신값에 반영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2014년 배당은 1.66달러, 2019년 배당은 4.28달러였는데요. 이 값을 바탕으로 5년간의 연평균 배당 성장을 구하려면 다음과 같이 구합니다. 마지막 해의 값을 첫 번째 해의 값으로 나누고 연도에 역수승을 해줍니다. 여기에 1을 빼면 20.86%가 되는데요. 이것의 의미는 2014년부터 2019년까지 연평균 배당이 20.88%씩 늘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2020년에 분기별 배당이 1분기 배당만큼 꾸준히 나온다면 5년간 배당 성장은 어떻게 계산될까요? 위의 수식에서 2019년 배당 4.28 대신 2020년 예상값인 4.712달러를 넣고 2014년 배당 1.66 대신 2015년 배당 2.02달러를 넣으면 됩니다. 그렇게 계산하면 18.5%가 나오네요. 배당이 늘면 늘수록 비율만큼 올려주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배당 성장을 유지하기만 해도 배당 금액이 기하급수로 늘어나니까요. 어떤 기업의 배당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기업이 성장하고 있다는 하나의 증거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당 성향인데요. 사실 저는 이 용어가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보통 성향이라고 하면 정성적인 어떤 사람의 성격을 나타낼 때 많이 쓰는데 성향이 몇 프로다 라고 표현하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나는 고기를 좋아하는 성향이 있어 라고는 말해도 내가 고기를 좋아하는 성향은 70%야 라고 말하진 않잖아요. 내가 투자하는 기업은 배당 성향은 60%고 사내 유보 성향은 40%야. 네, 좀 이상합니다. 차라리 배당 비중 혹은 지급 비율이라는 말이 좀 더 직관적이지 않나 싶은데 용어는 제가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영어로는 payout ratio라고 해서 지급 비율이라는 뜻으로 보면 좀 더 명확합니다. 이 값이 애매한 이유는 너무 작아도 또 너무 커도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값은 총 배당금을 이익으로 나눈 값인데 너무 작으면 기업이 주주에게 돈을 별로 나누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너무 크면 기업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돈을 주주에게 나눠준다는 것이니까요. 사람마다 이 비중의 적절한 값은 달리 볼 수 있습니다. 이익의 70%를 주주에게 나눠준다면 그것을 보고 너무 과하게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적당하다고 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엑슨모빌 같은 에너지 기업에 투자하지 않는 이유가 과한 payout ratio 비율입니다. 물론 여기에 들어가는 이익의 값은 약간 다릅니다만 이 영상에서 이 부분 설명은 생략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적정한 비율은 30에서 80%입니다. 너무 비율이 작으면 나중에 회사가 이익을 내더라도 주주에게 나눠주지 않을 것 같고 너무 높으면 미래에 대한 투자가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비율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애브비의 경우 이 비율은 현재 45% 정도로 나오는데 이 수치 역시 어떤 이익을 기반으로 계산하느냐에 따라 그 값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영업이익으로 계산하느냐 당기순이익으로 계산하느냐에 따라 그 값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회사가 지난 1분기 발표한 값에 따르면 분기 배당은 1.18달러, 이익은 수정 EPS 기준으로 2.42달러이므로 payout ratio는 48.8% 정도 됩니다. 연간으로 보면 회사의 예상 1년 이익이 주당 7.6에서 7.7달러이므로 연간 배당 4.72달러를 가정하면 61에서 62% 정도 되겠네요. 이번 코로나로 인해 2분기 이후 실적이 어떻게 될지는 봐야겠지만 말이죠. 영상을 만들다 보니 원래는 배당 관련 수치에 대한 설명인데 애브비에 대한 수치를 살펴보는 컨텐츠가 된 것 같은데 얼마 뒤 2분기 실적 발표되면 그때 수치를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왕초보 컨텐츠는 배당주 볼 때 봐야 하는 수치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